오 주에서 팔 주 빡세게 프로그램을 돌린다면 얼마나 강해질까? 헬스를 좋아하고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구간이 삼 대 사백오십 킬로그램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킬로그램대 아닌가요? 아니면 미안합니다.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을 보아도 연령대나 댓글을 보니 얼추 그 정도 될 것 같더라고요. 다들 나이도 그렇고 저랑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. 이젠 좀 어디서 운동 좀 한다 하면 중급자에서 고급자로 넘어간다면 오백은 치고 가고 싶은 욕망이 있는데 다들 남자라면 충량 욕심이 그나마 잘된 영상도 다 그쪽이고, 그래서 이 영상을 기점으로 프로그램을 돌릴 건데 이 실험용 쥐가 주마다 증량하여 점진적 과부하를 할 겁니다. 쇼츠로는 주 삼 회, 롱폼으로는 주 일 회 운동 일지를 올리면서 진행할 건데요. 컨텐츠 소비용으로도 그렇고 참고용으로도 그렇고 도움이 됐으면 하네요. 전에도 지금도 같은 비슷한 영상을 올렸지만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. 벤치 데드 스쿼트 자세 점검도 하고 안 다치려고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. 다치고 회복하면서 한 달 정도 자세 공부를 하면서 영상을 몇 개 올렸거든요. 이번 루틴에서는 삼 대 사백칠십오 킬로그램에서 최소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증량을 해야 하고, 당장 재라고 하면 한 사백 중반 나올 것 같은데, 아, 이번에 오백 못 찍으면 그냥 때려쳐야죠 뭐. 내가 재능이 없는 거. 원래는 올해 일 분기 일월에서 삼월에 오백을 찍고 올해 말까지 육백을 찍으려고 했는데 참 처맞기 전까지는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하는 것 같아. 올해 초에 할 수 있을 줄 알았지. 본론으로 넘어와서 잡탕 그라탕으로 이것저것 참고해서 넣었는데 생각보다 효율적인 프로그램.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사이 무게를 정하고 top 세트 세 개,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 중량으로 낮춰 top off 세트로 최대 개수를 터는 방식입니다. 본인 기준 고중량으로 시작. 상체는 이 점 오 킬로그램씩, 하체는 오 킬로그램씩 증량을 하니 오 주에서 팔 주 정도 돌리고 측정. 상체 하체 회복 속도가 다르니 벤치는 강하게 한 번, 가볍게 두 번, 주 삼 회를 하며 데드 스쿼트는 강하게 주 일 회만 합니다. 이게 한 이 주까지는 할만하거든. 삼 주차부터 죽어나갑니다. 그리고 프로그램 자체도 그렇지만 원 알엠 구십 퍼센트 이상 가면 다치고 지치기 쉬운데 확실하게 어느 정도 자세를 숙달하고 내 몸에 맞는 빈도와 강도를 어느 정도 깨닫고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열심히만 한다고 냅다 갈기니까 신경계 털려서 하지도 자세 불안정한데 고중량하니 허리 나가고 무릎 나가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혹시 찔리시면 이번에는 제발 안 다치고 일 차 목표 오백 찍고 백 킬로그램에 삼 대 육백 찍는 망상이 현실이 됐으면 합니다. 아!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자세를 보고 싶습니다. 자세가 불안정한 사람들, 불편한 분들, 혹은 자랑하고 싶은 분들, 댓글을 보니 잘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 피드백이 필요하시다면 아니면 에프엠 자세로 교재가 되게 댓글에 메일로 영상을 보내주세요. 얼굴 가려서 쇼츠로 올리고 싶습니다. 나레이션 좀 따서. 여러분이랑 참 비슷한 이놈이 앞으로 강해질 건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알고리즘을 통해 틀 테니 잠깐 잠깐 와서 봐주세요. 누가 좀 봐줘야 똥꼬쇼 하는 재미라도 있죠. 그럼 안녕.